이번에 롬팔이팔 말고 새롭게 준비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 네, 있습니다. 이쪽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항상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많은 것을 알려달라고. 근데 하나님은 한 번도 많은 것을 알려준 적이 없어요. 다 보여주시지도 않고 다 말씀해 주시지도 않고 딱 한 가지씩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한 가지를 순종을 했을 때 그 다음 단계에 또 한 가지를 보여주시고, 그럼 또 그거를 순종을 하면은 그 다음 단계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있다 보니까 롬828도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길을 열어주셨고, 그래서 롬828 준비도 되지 않는 상황에서 그냥 믿음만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벌써 한 8개월 됐죠? 됐는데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모두가 놀랍게 축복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는 것 같아요. 벌써 한 7만 명이 훨씬 넘으시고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놀랍게 또 많은 분들한테 알려지고 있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기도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더욱더 롬828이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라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이 아니죠. 이번 12월에 또 마음을 한번 주시더라고요. 새롭게 또 시작을 하라고. 그래서 그냥 오늘 아무 대책 없습니다. 대책 없는데 하나님 주신 말씀만 붙잡고 오늘 이렇게 나왔고 선언을 합니다. 일단은 시작해 보려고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요. 하나님이 롬828처럼 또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들은 마음, 받은 마음이 맞기를 바라면서 믿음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럼 새 프로그램은 어떤 스타일인가요?
이제 일단 롬828을 이제 계속 제가 이렇게 보다 봤더니 많은 구독자님들의 댓글도 보게 되고 질문을 보게 됐어요. 그 중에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주님의 마음을 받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의 마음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과 의뢰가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뷰 초대된 우리 목사님들 또 사역자님들한테 다 물어봤죠. 주님의 마음을 어떻게 받으시냐고, 또 어떻게 그것을 분별하시냐고 물어봤을 때 많은 분들의 대답이 한 곳으로 모이더라고요. 아침마다 아니면 수시로 성경 말씀을 묵상하신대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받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한테 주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성경 66권. 그것을 통해서 그 말씀을 묵상을 할 때 주님의 마음을 주시고 그 마음을 받은 것을 확인하고 순종해 나아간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새롭게 준비된 게 코너 제목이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줄여서 주마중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주마중이라고 하면은 이제 중의적인 표현도 있죠. 주님이 우리를 맞이하시기 위하여 마중 나오신 시간, 또 주님의 마음을 말씀을 받는 마중물 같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full name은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이고요. 이제 우리가 부를 때는 주마중이라고 아마 명명해서 부르려고 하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큐티 스타일인지 어떤 스타일인지 이제 물어보셨는데요. 저도 참 그게 대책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이런 걸 다 주셨다라고 또 마음을 주셨어요. 우리한테 무엇을 주셨을까 해서 찾아봤는데, 여러분들 그 갓피플 메인 화면에 보면 가장 중앙에 매일마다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갓피플 테마라고요. 가장 중요한 자리에 요즘 이 시대에 주님의 마음을 가장 예민하게 받는 분들의 글들, 주님의 마음을 받아서 나온 책들 가운데 내용들을 이렇게 발췌해서 매일 새로운 내용으로 이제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나누려고 해요. 거기에 나타나는 귀한 책들, 그 내용에 속한 말씀을 이제 나누고, 책의 내용을 제가 낭독을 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로 나누면 정말 우리가 함께 좀 쉽게 주님의 마음을 받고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받고 훈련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의 글들이 나눠져요?
예. 일단은 이제 처음으로 하고 저작권 문제도 있고 해서요. 저희 규장에서 나오는, 규장이 이제 1년에 한 50권, 일주일에 한 권 정도씩 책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4권 나오는데, 그 이제 일주일에 한 권 나오는 책에서 발췌해서 한 주간 한 4번, 5번은 그 책에서 나온, 왜냐면 그 책들이 저희도 다 기도해서 만들기 때문에 그 시대에 가장 예민하고 주님의 마음을 읽어내고 주님의 마음을 선포하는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사역자분들의 책들이기 때문에 그 내용에서 나누면 충분히 주님의 마음을 충분히 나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영상은 언제 하시나요?
그거는 일단은 바로 가야죠. 2023년 12월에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2024년 1월 1일서부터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5시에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이 주마중이 어떻게 활용되기를 기대하시나요?
두 가지인데요. 지금 현재도 큐티나 또 기존의 묵상이나 통독을 하시고 또 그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거 보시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받잖아요. 근데 주님의 마음은 항상 크로스 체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더블 체크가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한 10분, 15분이니까요. 이 영상도 한번 같이 보시면 더블 체크, 주님의 마음을 더블 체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거기에서 또 확인이 돼버리면 더 확실한 주님의 음성임을, 주님의 사인임을 알 수 있게 사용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아직 좀 그런 것들이 어려워서 어렵지 않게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아주 소프트합니다. 말씀 하나와 최근에 나왔던 책에서 좋은 글들을 뽑아서 나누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이런 묵상과 큐티를 아직 접하지 못한 분들이 이걸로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더 깊은 곳으로 진중한 큐티로 나아갈 수 있다면 이게 하나의 또 마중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주마중만의 차별점이 있을까요?
예. 기존에 뭐 매일 큐티나 묵상이나 통독 같은 경우는 좀 연속성이 있고 계획적으로 다 준비가 돼 있잖아요. 저희의 차별점은 무계획이라는 <laughs> 겁니다. 계획 없고요. 한 주간 한 주간 그 주간 벌어서 그 주간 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무책임하다, 무계획적이다라고 하는데 한번 저는 거기에 도전하고 싶어요. 저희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성령님이 운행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미리 물어봐도 안 가르쳐 주세요. 며칠 안 남기고 항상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하여튼 기도함으로 어디 틀에 얽매이지 않고 그때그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해서, 뭐 안 주시는 날들은, 말씀 안 주시는 날은 뭐 안 해야죠. 안 올려야죠. 물론 저희는 열심히 하겠지만 정말로 하나님께 다 온전히 드리고 주님의 인도하심만 받아서 가려고 합니다. 보시면 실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걱정이 됩니다. 화려하고 멋지지도 계획적이지도 않지만, 하지만 주님의 마음, 주님의 임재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해요. 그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임하는 주님의 favor, 은총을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게 차별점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중보해 주세요. 그래서 저희는 뭐 무엇을 가르치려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가르칠 능력도 없고요. 그냥 저희가 받았던 마음을 같이 나누고 같이 공감하고 같이 응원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반응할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나아가는 것이 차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도로 응원해 주시고 저희도 깨어서 기도함으로 아마 저의 사역이 아마 이제 이 주마중으로 또 롬팔이팔로 더 전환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제가 무슨 일 하러 회사 나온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회사 나오면 맨날 말씀 보고요, 글 정리하고 맨날 그런 거 합니다. 근데 저 마음에 불이 나고 있어요. 너무 기뻐요. 몸은 힘들고 하지만 요새 너무 기쁘고 즐겁고 활기가 막 돌아요. 회춘이 되는 듯한 느낌? 주님의 마음을 나눌 수 있고 주님의 마음을 받을 수 있고 롬팔이팔을 함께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가슴이 떨리고요. 정말로 많은 분이 아니라도요, 우리 주마중을 보면서 주님의 마음을 받았다. 그 받은 마음으로 행했더니 정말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 하면은 저는 더 이상 소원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저도 마찬가지지만 매일매일 주님의 마음을 받기 위하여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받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이 주님의 마음을 받는 하나의 이 통로가 되고 도구가 될 수 있다면 저는 너무 기쁘고 즐거울 것 같습니다.
주마중을 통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정말로 저 기도하는 제목 중에 하나인데요. 간절히 애절하게 주님의 마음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에게 이 코너가 찾아가서 그들에게 주님의 마음이 또 주님의 말씀이 안전하게 전달되어서 말씀에 있는 것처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세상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가, 또 영적으로 앞을 보지 못하는 자에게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고 근심과 걱정에 눌린 자들에게 완전한 주님 안에서의 해방을 주는 시간이 가졌다면 저는 너무나도 좋고 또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중보해 주시고 1월 1일부터 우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